잠언 28장 말씀기도. 악인은 정의를 깨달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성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자녀들의 모든 걸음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닮아가는 삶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활동에서 주어진 일들을 감당할 때에도, 친구들과 어울릴 때에도, 예배를 드릴 때에도 성실함으로 행하게 하시고 그 성실함과 정직함으로 풍성하고 귀한 노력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의 성실함이 자녀들의 성실함으로 이어지게 하셔서 삶의 목적이 결과가 아니라 최선을 다하는 모습 속에서 삶의 모든 장막이 견고해질 수 있도록 저희 자녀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